대한민국 민족 지도자, 일제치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빛이자 광복을 위해 힘썼던 김구. 여러분, 김구의 아들이 우리나라 공군 참모총장이었던 사실을 아시나요? 김신은 백범 김구 선생의 차남으로 1922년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김신이 태어났을 당시 김구에게는 엄청난 현상금이 걸려 있었고, 돈에 눈먼 사람들이 김신의 아버지 백범 김구를 잡기 위해 눈에 불을 켠 상태. 그러한 와중에 김신이 태어나 얼마 되지 않아 김신의 어머니 최준례 여사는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고, 어린 김신은 어머니의 얼굴을 기억도 못한 채 어머니의 유언에 따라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그 이유는 독립운동에 매진해야 하는 김구가 아들을 돌볼 겨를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김구의 아내 최준례 여사는 본인의 자식들을 중국 고아원에 맡겼지만 다행히도 할머니가 손자들을 거두어 할머니 손에 자라게 됩니다. 아버지가 있지만 보고 싶다고 볼 수 있었던 아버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김신에게 할머니는 전부였습니다. 가끔은 아버지 김구에게서 편지가 올 때가 있었는데 그때 아버지의 냄새를 맡고 싶어 우표를 떼서 냄새를 맡아보는 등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어린 김신은 크게 느끼며 자랐습니다. 1937년 중국에서 중학생이던 김신은 난징 폭격을 겪게 되면서 언젠가 조종사가 되어 일본을 폭격해야겠다는 꿈을 꾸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임시정부는 폭격기는커녕 제대로 된 군대조차 갖추지 못했고, 김신은 대신 1944년 중국 공군 군관학교에 입학해 조종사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정진하게 됩니다. 그러던 도중 김신의 형이자 김구의 첫째 아들인 김인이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당시 김구의 첫째 아들 김인이 폐렴에 걸려 투병 중일 때 폐렴의 특효약이던 페니실린을 구해달라는 김인의 아내 안미생, 그러니까 김구의 첫째 며느리가 김구를 찾아가 부탁하자 김구가 다른 동지들도 그 비싼 페니실린을 맞지 못하고 있는데 내 아들이라고 해서 내가 구해줄 수 없다고 거절. 결국 김구의 장남 김인은 조국 해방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조종사 교육 중 형이 세상을 떠난 사실을 알게 된 김신은 김구에게 편지를 보내 중국 공군에서는 외아들을 조종간에 앉히지 않습니다. 자칫하다가 대가 끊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마저 사고로 죽게 되면 가문이 무너집니다. 이제 아버지 곁으로 돌아가 아버지를 모시려 합니다. 라고 편지를 보내자 김구는 독립운동이나 군인이나 다 목숨 걸고 하는 것이다. 내 걱정 말고 계속해라. 광복이 된다면 너 같은 조종사가 꼭 필요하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조종사가 된 김신은 미국으로 건너가 미국 비행학교 정규 과정을 이수, 이후 1945년 광복을 맞이하게 되면서 아버지 김구와 함께 대한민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국으로 돌아오자마자 국군 창설에 기여하면서 대한민국 공군의 기틀을 마련. 1947년 조선국방경비대 항공소령으로 임관한 김신은 1948년 아버지 김구와 함께 남북협상에 참여, 김구를 수행해 북한 평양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1949년 갑작스러운 아버지 백범 김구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그 와중에 1950년 6.25 전쟁이 발발, 김신은 당시 공군 주요 간부들과 함께 일본으로 건너가 미 공군 F-51 무스탕 전투기를 인수받았습니다. 김신은 이전에 중국과 미국 유학 과정에서 머스탱 전투기 정규 교육을 받은 대한민국 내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6.25 전쟁 중에 제10전투 비행전대장으로 지휘를 하던 김신 대령은 평양 대동강에 설치된 승호리 철교를 폭파하기 위해 수많은 미 공군이 투입되었지만 실패했던 작전을 우리 공군 제10전투 비행 전대장 김신 대령의 지휘 아래 위험한 적의 대공포에 맞서 저고도 비행으로 철교를 부시는 데 성공, 역대 대한민국 공군의 3대 전승 중 하나로 기억되는 작전의 지휘관이었습니다. 이후 공군 참모차장과 공군 참모총장을 역임, 1961년 5.16 군사정변에 간접 도의적으로 참여, 군사혁명위원회가 구성되고 군사혁명위원회 최고위원이 되었으며 1962년 공군 중장으로 예편, 자유중화민국 지금의 대만의 대사가 되었고 21대 교통부 장관, 9대 유신정우회 국회의원을 역임, 12.12 사태 이후 전두환 정권 말기 독립기념관 초대 이사장으로 추대되었으며 이후 백범김구 기념관 관장, 백범김구 기념사업협회 사장을 역임, 2016년 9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대부이자 민족 지도자 김구의 아들로 태어나 어린 나이 수많은 고생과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왔던 김신 장군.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독립운동가의 자식이었으나 그가 마음을 함께한 사람은 다카키 마사오라 불리며 일본 만주군 출신 친일파라 불리는 박정희와 함께했습니다. 김신 장군은 독립운동 유공자이자 6.25 전쟁의 영웅이자 대한민국 공군의 기틀을 마련한 대한민국의 영웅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김신 장군은 요즘 흔히들 말하는 친일 부역자, 독재 군사정권의 부역자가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발전을 위해 과거의 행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국가 발전에 힘이 된다면 누구든 함께할 수 있다는 마음이었을까요? 오히려 과거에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친일, 공산주의자를 떠나 국익이 되는 애국자라면 함께 어려운 국면을 극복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한가요? 자신의 일도 아닌 아버지, 할아버지의 친일 행적을 꺼내며 친일파의 자식이라 몰아세우거나 토착왜구, 친일파, 또한 빨갱이, 간첩, 종북 좌파라는 프레임 전쟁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지 않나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를 잊지 말라는 것이지 과거처럼 연좌제를 적용하는 전근대 왕조국가의 행위를 우리는 지금도 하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